선생님, 제 거 블로그예요, 이게. 여기 내 블로그 가면 꼭 이게 뜨는데 이거를 좀 없애보려면 어떻게 해요? 이거 없애려고.
곰탕,
아무튼 이게 두 개가 항상 위로 올라오는데 그걸 없애고 싶어.
곰탕, 어, 두 개를, 음,
그리고 여기에가 이렇게 순서별로 있어갖고 최신 글이 맨 처음에 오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옛날 쓴 거 2024년도 것이 꼭 여기 오거든요.
음,
이것도 좀 밑으로 똑같이 내려버리고 이거 필요도 없는 게 거의 지저분한 게 맨 앞에 떠가지고.
어디로 가시냐 그러면요.
네. 내 메뉴?
관리. 근데 이 툴을 홈페이지형처럼 쓰실 거잖아요.
네.
이게 지금 보시면 왼쪽에 프롤로그 있고 오른쪽에 블로그 있거든요.
네.
거기 그 사진 위에 보시면.
네.
그래서 프롤로그형으로 돼 있어서 그래요.
아, 그럼 이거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블로그형으로 하실 건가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이거 풀려고 필요 없어. 블로그용으로 해야지.
블로그형으로 하시면 관리로 들어가시고 어차피 위에 홈페이지용으로 만들 거니까 전체 보기 들어가시고
네. 음. 네.
거기에서 음, 음, 거기에서 세 번째 칸에 위에서 하나 둘 프롤로그하고 블로그하고 있어요.
네.
거기에 위에 상단 메뉴 설정으로 가세요. 메뉴 글 동영상 관리에 상단 메뉴 설정.
이렇게.
응. 여기에서 프롤로그 체크 해제, 해제 그 밑에 블로그 필수 옆에 체크
아, 이게 아, 이렇게 해제하구나. 근데 대표 메뉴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는 메뉴 설정 해제가 불가능합니다. 나오네.
밑에 블로그 필수 부분을 체크하시면 예, 오른쪽 오른쪽 체크 없어졌어요.
어. 필수로 돼 있네. 응.
그리고 그거 체크 해제.
그거 없어졌다고 이렇게 해야죠.
예, 됐고 그 밑에 지도 체크 해제, 서재 체크 해제, 태그 해제. 예, 됐어요.
그다음에 확인.
네.
응.
됐어요?
가보세요. 내 블로그. 네. 음,
근데 이렇게 안 돼 있고 어디를 보면 이렇게 박스가 나란히 돼 있는 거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음. 그거면 프롤로그로 다시 해야 돼요.
프롤로그를 다시 가야 돼?
음. 프롤로그로 다시 하세요, 그럼. 다시 메뉴로 들어가시고,
내 메뉴?
네.
네.
어, 관리로 들어가시고, 아까 거기로 다시 들어가요.
네.
전체 메뉴에서, 어, 상단 메뉴 설정.
네.
프롤로그 다시 체크하세요. 그리고, 어, 필수 옆에 동그라미를 위로 체크 다시 하시고,
어, 여기.
오른쪽에 프롤로그 관리로 들어가요. 여기에서 음, 첫 번째, 어, 정중, 경, 한의대 옆에 변경을 눌러.
변경.
거기 누르시고, 음,
아, 이걸로 체크가 돼 있어서 그러구만. 그럼 이걸 뭘로 눌러요?
제일 중요한 걸로 체크하세요.
여기에서, 어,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글 많은 거, 뭐, 하고 싶은 거. 어차피 세 개밖에 안 나와요.
건강.
예, 확인 누르시고, 아니, 아니, 밑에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잠깐만, 아니, 아니요.
여기 확인 누르고. 여기도 변경. 여기도 변경.
X.
어, X.
지금 위에 거하고 밑에 거 중에 밑에 걸로 노출시키겠다라고 밑에 걸 지금 체크해 놓은 상태거든요.
예.
그러면 이 중에서 지금 경중 한의대로 변경하셨잖아.
위에 거.
잘못 하셨다. 그거 하면 안 돼. 밑에 거 해야 돼. 위에 걸로 쓰실 거예요?
아, 밑에 거.
밑에 걸로 쓰실 거예요?
나는 모르지. 어떻게 써야 될란가.
밑에 거 써요.
이미지 강조로.
그래서 거기 경중 한의대 그걸 변경하시. 그쵸? 예. 그렇게 하시고 오른쪽에
협업학교도 이것도 없애고 싶은데.
잠깐만요. 그 먼저 건강부터 하고요. 오른쪽에 세 줄이라고 돼 있는 거 클릭해 봐요. 어, 그건 됐어요.
어.
그건 세 줄 놔두시고 그러면 어, 광주 전남협회 그거 변경하세요.
아니, 이거를 뭘로 할까? 새벽 성공대학으로 할까? 이것도 세 줄로 할까요?
네. 확인 아니요, 확인 눌러. 그냥 놔둬요. 그냥 놔둬.
세 줄로 하지 마. 전체 보기는 뭐예요?
음. 전체 인제는 나머지는 전체 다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확인?
네, 내 블로그. 새로 고침.
아, 새로 고치.
이렇게 박스로 된 거 안 나오네. 껐다 다시 가볼까요?
아니요, 새로 고치면 하면 되는데 아까 확인 눌렀으면.
어디 다시 나갔다 봐야지.
아니요, 블로그 관리로 들어가요, 다시. 음. 아, 자, 안, 저기가 안 되네.
이렇게 나오네.
다시 들어가요. 메뉴, 관리, 그쵸. 음, 전체 보기, 상단 메뉴, 음, 프롤로그 체크, 그 위에 동그라미도 체크, 예, 확인 누를게요.
밑에 확인.
음,
새로 고침.
내 블로그,
이것이 또 나오네.
새로. 아니에요, 이거 원래 안 나오는데 다시 새로 고침 해보세요.
나갔다 와볼까?
이렇게 된 게 맞아요. 이렇게 된 게 맞는데 지금 이 부분이 건강인가?
아니, 건강인가? 근데 이거 좀 안 나오면 좋겠는데. 이거 프롤로그로 하니까, 프롤로그로 하니까 또 이게 나와버려.
이게 건강인가 봐요.
이거 건강인가 봐볼까?
건강을 체크해, 이걸 카테고리 건강에 집어넣어놔서 그래요. 그 카테고리를 바꿔요.
아니, 한의대로 돼 있는데.
한인대로 돼 있네. 그러면 프롤로그가 잘못된 거지.
어떤 걸로?
다시 프롤로그 다시 가봐요. 관리.
어, 관리로 가서
응.
전체 보기요.
관리로 가서 전체 보기. 그쵸. 화-
프롤로그로 가볼까요?
아, 가봐요. 음, 경중환이.
변경이 안 됐네.
응?
변경이 안 됐어. 아까 변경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건강으로 해가지고,
확인. 아니, 그 밑에 확인. 응. 그 밑에 다시 확인. 음. 이제 됐을 것,
다 그 위에다 건강으로 됐는데.
됐을 것 같아. 변경, 내 블로그.
이거 나왔다.
변경됐죠. 이렇게 프롤로그로 쓸 거면 첫 이미지를 항상 딱 어떻게 보일 건지 생각을 해서 잘 계획을 짜서 넣어야 돼요.
여기 된 거요? 응, 응, 응. 근데 여기가 최신 순으로 안 나왔네.
최신 순으로 나와요.
어, 최신 순 2024년 것이 지금 떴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2024년이 제일 늦게 글을 쓴 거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첫 화면이 최근 것이 떠야지, 여기가.
그게 최근에 쓴 게 2024년이겠죠.
아니, 어제 썼다니까, 2000.
근데 그 카테고리 최근이에요. 그 카테고리 최근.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어제 쓴 것이 여기 이렇게 쫙 나왔으면 왜?
안 돼, 안 돼. 왜냐 그럼 카테고리를 정해버렸잖아요.
아니, 안 정해야지, 그럼.
그러면 블로그용으로 해야 돼.
그냥, 어, 그래, 그러면 블로그용으로. 난 그냥 어제 쓴 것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지.
응.
관리로 가서,
그러면 블로그형이에요. 그러면.
음,
아까 처음에 우리 설정했던 거.
전체 보기로 가서, 상단 메뉴 설정으로 가서 블로그용으로 가야겠네.
응. 예.
여기를 박스 해버리고,
됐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예.
확인.
확인 누르시고.
내 블로그. 요거는 박스가 나란히 안 나오네. 이렇게 나란히 나온 거 어디 가면 그렇게 생겼더만.
그거 안 나와요. 그거는
응. 아니, 어저께 그 서울시청도 보니까는 거기가 나란히 나왔잖아.
위젯이, 음. 아, 그거는 홈페이지형으로 카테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놓은 거예요.
그, 그렇게 하고 싶다 이거지, 나도.
그럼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이렇게 그려야 돼요. 서울시청 보고 똑같이 디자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거 이제 최신 순으로 나온 거죠.
예.
아, 이렇게만 나와도 다행이다. 그냥 최신 순으로. 잉?
음.
예, 근데 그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clears throat> 대표 사진으로 설정한 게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나오기를 원한다고. 순서별로.
그렇게 안 나와.
안 나와요?
그러면 아까처럼 프롤로그를 하든지 그렇게 해야 돼. 지금 프로그램 돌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왜요?
프로그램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 블로그에?
어디가 보면 알 수 있어요?
다 보이죠?
조회수 이거?
응.
어, 어, 돌리고 있어.
일곱, 열, 돌리고 있죠?
예.
몇 개씩, 하루에 몇 개씩.
몰라, 그런 거.
그게 별 의미 없어.
알아서 다. 아,
의미도 없고, 저기 뭐지?
음.
책, 그, 기본에 충실해야 돼, 일단은 처음에는.
음,
그래도 처음에 어차피 조회수 없으니까 그냥 공짜로 돌려주면, 돌리면은, 음, 그냥 노력에 더하기가 돼서 지수는 처음엔 좀 올라가 보이겠지.
음, 음, 음. 좋은 거고.
근데 어차피 돈 내야 되잖아요.
음,
또 안 돌리면 확 떨어지지.
예, 예. 음, 음. 아니, 그 뭐, 블로그 체험단 그거 하느라고 그래요.
응.
가서 뭐 식당에서 밥 먹고 이런 거 해보려고.
밥 먹고, <laughs> 공짜 밥 먹고.
응, 응. 알겠어요. 이따 6시에 봬요.
이따 저녁에. 아, 그거 만드시게. 줌,
뭐, 아, 죽 만드는 거 해볼까요?
줌, 줌 한번 만들어서 계속 쓰게 해요.
여기서, 여기서 공유로 갈까요? 공유로.
어, 네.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일단 줌을 설정을 하시고,
줌으로 가요?
네. 줌을 만드시고, 어, 예약을 누르시고,
예약? 그래서 오늘이 1월 19일이죠?
네. 공유가 안 된 것 같아요.
어, 공유 됐는데. 잠깐만요. 여기서 공유. 화면 공유. 어, 공유됐고. 화면 보이시나요?
네.
어, 예약. 오늘, 에?
바탕화면, 바탕화면 보여요.
이거 줌 화면 안 보이나요?
네.
어, 왜 안 보이지?
다시 여시면 되지, 줌을 바탕화면.
아, 여기서, 거기서 맞지?
음,
하고, 줌을 다시 열어야 돼요?
한번 열어보세요. 클릭해보세요. 그거,
어,
그거. 어, 안 보인다.
보여요?
그걸 줌을 X하고 바탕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줌을 다시 더블 클릭하면 바탕화면이 공유됐기 때문에 보이지 않을까?
음. 이거, 이걸 나가야 열릴 것 같은데.
열어놓은 거 무시하고 다시 더블.
일단 나가서 내가 줌 해갖고 드릴게요.
아, 아, 지금 우리가 주문하고 있어서 안 되나?
응.
그러나 봐요.
응, 그, 좀, 저번에 해봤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 거기 날짜만 설정하면 돼요.
예, 알겠어요. 이따 봬요.
네.
예.